참 예수님, 오늘은 8월 15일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하느님의 성전이 열리고 성전 안에 있는 하느님의 계약궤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습니다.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개 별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여인은 아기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표징이 하늘에 나타났습니다. 크고 붉은 용인데 머리가 7이고 뿔이 열이 있었으며 일곱 머리에는 모두 작은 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용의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휩쓸어 땅으로 내던졌습니다. 그 용은 여인이 해산하기만 하면 아이를 삼켜버리려고 이제 막 해산하려는 그 여인 앞에 지켜 서 있었습니다. 이윽고 여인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사내 아이는 쇠 지팡이로 모든 민족들을 다스릴 뿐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아이가 하느님께로 그분의 어좌로 들어 올려졌습니다. 여인은 광야로 달아났습니다. 거기에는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 처소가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하늘에서 큰 목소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와 그분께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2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죽은 이들의 만물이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하여 왔으므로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하여 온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러나 각각 차례가 있습니다. 만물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다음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분께 속한 이들입니다. 그러고는 종말입니다.
그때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권세와 모든 권력과 권능을 파멸시키시고 나서 나라를 하느님 아버지께 넘겨드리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모든 원수를 그리스도의 발 아래 잡아다 놓으실 때까지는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파멸되어야 하는 원수는 죽음입니다. 사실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굴복시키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전례는 몸과 마음으로 하늘의 영광에 들어 높여진 마리아의 승천을 경축합니다. 제1독서는 천상 성소에 있는 계약의 궤와 용으로 표현된 악의 세력을 피하여 아기를 밴 태양을 입은 한 여인의 장엄한 표징으로 마리아를 회상합니다. 마리아의 승천을 직접 언급하지 않지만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개로 된 관을 쓴 여인의 표상 안에서 마리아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그리스도의 능력과 왕권으로 보호를 받는 광야의 여정을 체험한 새로운 백성의 변화를 지탱하는 교회 안에서 전형과 본보기로 있습니다. 제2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죽은 이들의 부활에 대하여 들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만물로 되살아나신 뒤에는 그리스도께 속한 이들, 곧 그분을 믿고 생명을 얻은 이들이 뒤따릅니다. 그들 가운데 첫째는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시며 예수님의 삶과 수난과 죽음의 긴밀한 방식으로 결합된 마리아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마리아의 승천이 아닌 엘리사벳을 방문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마리아는 동정의 몸에 그리스도를 잉태하기 전에 동정의 마음으로 그분을 낳았습니다. 하느님께서 그의 몸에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통하여 그의 마음에 그분을 낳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동정 마리아께서는 천사의 예고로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과 몸에 받아들이시어 생명을 세상에 낳아주셨으므로 천주의 성모로 또 구세주의 참 어머니로 인정받으시고 공경을 받으신다. 하느님 백성은 아직도 지상을 순례하는 나그네입니다. 어머니이신 마리아의 승천은 지상을 헤매는 우리에게 위로와 확실한 희망의 표지가 됩니다. 그러나 성모님께서 정성을 다하여 믿으셨기에 마리아에 대한 신심은 실천적이고 정성스러워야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성모 승천 대축일인데요. 오늘 안내글이 있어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성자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하늘로 불러올리셨습니다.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신 하느님 안에서 우리도 기뻐하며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승천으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 하느님을 찬미합시다. 예, 오늘은 성모님께서 하늘로 불러 올리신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교회에서는 이런 대축일, 주일 말고 꼭 미사에 참례해야 되는 날, 이 대축일을 네 가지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꼭 1년 중에 주일 말고 꼭 미사에 참석해야 되는 네 번의 대축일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예수 부활 대축일, 부활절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오늘 8월 15일 성모 승천 대축일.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의무 대축일은 12월 25일 예수 성탄 대축일입니다. 이날은 꼭 신자라면 미사에 참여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예비 신자분들이나 아직 세례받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대축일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아직 세례받지 않아도 의무 축일이므로 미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의무 축일이라는 거는 주일 외에 교회에서 규정한 대축일을 말합니다. 신자들은 미사에 참여하고 육체적인 노동을 하지 말아야 하며 이날은 경건한 일과 기도, 또 영적 독서를 통해 하루를 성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옛날에는 의무 대축일이 훨씬 많았다고 해요. 근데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많이 축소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세계별로 국가나 이런 나라별로 약간의 의무 축일이 다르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성모 승천 대축일, 성모님의 실천적인 신앙을 본받고 또 성모님의 그런 마음으로 하루가 아니라 늘 성모님께 함께 기도하기를 청하며 성모님의 또 신앙생활을 우리가 본받고 따라야겠습니다.
또 오늘은 의무축일이니까 혹시 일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 본당이 아니어도 또 가까운 본당에 가셔가지고 혹시 휴가 중이시거나 일이 있으셔서 외부에 계신 분들은 그 근처의 본당에서 꼭 미사 시간 체크하셔가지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무축일이니 거룩하고 또 행복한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